누구에게나 세 번의 기회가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한 번이라도 제대로 기회를 잡아서 인생을 쫙 펼치길 바라는 게 우리의 작은 꿈입니다. 누구에게나 한 번쯤 온다는 그 기회가 나에게는 언제쯤 찾아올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지금부터 거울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얼굴에서 언제쯤에 그런 기회가 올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얼굴 읽어주는 여자 김서원입니다. 거울을 보면서 자기 얼굴을 읽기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꼭 권해드리고 싶은 오늘의 영상입니다. 얼굴을 읽는 부위가 워낙 세세하고 많기 때문에 일일이 구분하기가 어렵다면 얼굴을 상중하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읽어보시면 좀 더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30대 이전에 승부를 걸 수 있는 얼굴입니다. 얼굴의 상부인 이마가 환하게 발달됐고 둥글둥글하면서 다른 부위에 비해서 넓고 살집이 좋으면서 발달했다면 비교적 인생의 초반부라고 할 수 있는 30대 이전에 자신의 전공 분야와 사업 영역을 굳히고 명석한 두뇌와 과감한 실행력으로 주변 사람들로부터 조기에 실력을 인정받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마가 발달한 사람은 지적 활동을 관장하는 뇌가 발달한 사람으로서 사고력과 직관력, 논리력, 추리력 등이 좋아서 빠른 두뇌 회전과 왕성한 도전력으로 벤처 사업체를 차려서 성공한 젊은이들 중에는 이처럼 얼굴의 상부가 발달한 사람이 많습니다. 단 조심할 것은 자신의 머리만 믿고 강행하다가 실패할 수 있으므로 누군가 옆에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쨌든 초반에 승부를 걸면 성공할 수 있는 타입입니다. 두 번째는 30대에서 50대에 승부를 걸 수 있는 얼굴입니다. 얼굴의 중앙 부분인 눈과 눈썹, 그리고 코와 광대뼈 등 얼굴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중정이 다른 부위에 비해서 넓은 얼굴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각 부위가 조화롭게 발달되어 있으면 재물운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코가 재구시를 하기 위해서는 광대뼈 역할이 되게 중요한데요. 중정을 관찰할 때 코와 광대뼈의 조화를 잘 살펴야 합니다. 좋은 코를 가지고서도 발전이 더딘 것은 다른 부위와 조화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좌우 광대뼈가 적당히 솟아서 코를 잘 보필해 주어야 왕성한 기운을 제대로 살릴 수가 있습니다.
코와 광대뼈가 조화로운 사람은 행동력과 실행력과 의지력이 좋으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아서 사회적으로 많은 성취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회적 관계 형성은 성공의 발판이 될 수도 있는데요. 원만하고 윤택한 느낌을 주되 얼굴색이 밝고 상처나 흉터가 없는 얼굴이라면 인생의 황금기라고 할 30대 중반부터 50대 초반까지 한 번쯤은 자신의 인생을 걸 커다란 기회가 올 수도 있습니다. 인생의 활동 영역으로 본다면 가장 많은 활동을 하는 시기에 찾아오는 운이라서 중정이 발달한 사람은 사업적인 면에서나 관운과 명예를 쌓을 만한 자리에서 성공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기회가 될 때 과감한 승부를 던져야 기대 이상의 성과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운으로 치면 가장 강한 운에 해당합니다. 세 번째는 50대 이후에 승부를 걸 수 있는 얼굴입니다. 턱과 함께 인중, 법령, 입이 모여있는 하정은 아랫부분이 발달하고 모양이 둥그스름하면서 살결의 느낌이 밝아 전체적으로 하관이 넓은 사람은 50대 이후에 승부를 걸어볼만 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중년기까지는 자신의 꾸준한 노력에 의해서 일상적인 삶을 누리지만 그때 인내심을 바탕으로 50대 이후에 승부처에서 행운을 만날 수 있으므로 인생을 멀리 내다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100세의 인생 중에서 50년은 말년의 운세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말년의 행복이 인생에서 중요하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동안 쌓아온 덕이라든지 경력 등을 인정받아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얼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지간해서는 실패하는 경우가 없으며 살아온 만큼의 연륜을 바탕으로 성공하여 여생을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타입입니다. 이렇게 상정, 중정, 하정의 삼정은 서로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삼정이 모두 좋으면 더 바랄 나위가 없겠지만 좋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말년의 행복을 위해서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말년의 복을 크게 하는 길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